B는 구, 비씨는 십오인데 각 B의 이등분선, 이등분선과 에이씨의 교점을 D라고 잡았다라고 되어 있어. 자, 요각이랑 요각이 같으면서 각의 이등분선. 음, 비이의 길이 구하여라. 그리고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이네, 얘들아. 그쵸? 그러면 비이라는 길이를 이렇게 X라고 잡으면 어쨌든 닮음인 삼각형들 두 개 차가지고 분명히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각 표시를 좀 하자는 거야. 별, 별. 그쵸? 자, 그러면 이 에이이디라는 각은 누구의 외각이냐면 요 삼각형의 외각이야. 그쵸? 그리고 요 별이라는 각 이디에이는 어떤 삼각형의 외각이냐면 요 삼각형의 외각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외각의 성질은 예를 들어서 어, 이거를 네모라고 할까? 별하고 네모 더한 게, 아니, 동글뱅이하고 네모 더한 게 별이어야 되는 거고요. 이각하고 유각 더한 게 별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네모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삼각형? 삼각형 비에이이라는 삼각형하고 삼각형 비에이라는 각을 네모라고 했기 때문에 씨디라는 삼각형이 어떤 닮음이 되는 거냐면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고 니네들이 해줘야 돼. 그쵸? 그러면 에이비에 대응, 즉 비에이에 대응하는 게 구 대 비씨의 길이 얼마? 십오는 우리가 얘기하는 비이 이렇게 둘이 작아나, 그치? 비이의 길이는 X. 그러면 비디의 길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X 플러스 사가 된다라는 거야. 삼각형만 제대로 닮음이라고 갖다 놓더라도 꼭지점 갖고 변의 길이들 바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고, 약분해주면 삼 대 오니까 결국 오엑스는 삼 엑스 더하기 십이. 그래서 x는 얼마가 돼야 돼? 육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해가죠?